러그가 있으면 먼지가 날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완전히 오해입니다. 실제로 러그는 공기 중에 이렇게 날리는 부유 먼지를 흡착해서 실내 미세먼지 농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러그가 깔린 공간은 매끈한 바닥재를 사용한 공간보다 공기 중에 미세먼지 농도가 훨씬 낮게 측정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러그가 난방 효율을 떨어뜨린다고 생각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러그를 깔아주시면 바닥의 온기를 유지하는 그런 단열 효과가 있어서 에너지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실내 난방 에너지를 십 퍼센트 정도 절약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러그가 관리가 어렵다라는 사실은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사실인데요. 생각보다 소재별로 관리법만 숙지를 해주시면 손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러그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층간소음을 완화해주고 습도도 좀 조절해주는 그런 러그도 있어요. 인테리어의 용품으로서만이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많은 장점이 있는 러그를 꼭 사용하셔야겠죠?